경주리 1110m 4경주 출발했습니다.
네, 솔제주 사경주 현장 영상입니다. 고배당을 작정하고 노리고 들어가는 오늘 메인 승부처가 되겠는데요. 최대 승부처라고 보시면 돼요. 이번 주 8번마 제주제왕 아예 안 팔리죠? 자, 지금 예시장에서도 땀이 살짝 차 있네요. 요거 안에서 돌려갖고 나온 게 틀림없습니다. 이 제주제왕이라는 말이 땅바닥에서 올라오는 추임마예요. 자, 이런 추임마들은 안에서 좀 살짝 이렇게 돌려가지고 나오는 경향이 있는데 지금 이게 땀이 살짝 차 있는 거 보니까 제가 볼 때 마방에서 좀 돌려갖고 나온 마필이다. 자, 8번 제주제왕. 자, 조교도 잘 돼 있었고 제가 조교 때도 굉장히 좋게 봤던 마필이에요. 제가 새벽 조교 라이브 방송에서도 이 제주제왕을 우리 항구로 합시다. 미리 선언을 했던 마필인데, 자, 아예 놓고 때리겠습니다. 자, 5번마 대별왕도 이번에 새벽 조교 좋았어요. 이거 단기 휴양마인데 5번 대별왕 반드시 안고 가시라고 말씀드리고요. 8 놓고 5번 6번, 8 놓고 5번 6번 두 구멍 추적하시고 8번 10번은 다치겠습니다. 승부처입니다.
선두는 5번입니다. 바깥쪽 8번 제주제왕의 막판 역주가 덮입니다. 8번이 2위까지 따라붙으면서 5번, 8번, 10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.